우리 다 같이 고백합니다. 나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오늘 예수 그리스도는 신앙 고백이다. 아주 기초적이고 기본적인 것을 오늘 말씀을 상고하면서 여러분들이 요 7가지로 분류해 놓은 이 말씀이 장착이 돼가지고 언제든지 전도 현장에서 또 답을 줄 수 있는 축복이 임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제가 예수는 그러면 파란 글씨로 써 있는 대로 여러분은 그리스도 그렇게 합니다. 예수는 그리스도는 예수 그리스도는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해결하시는 오늘 유일한 이름을 받는 겁니다. 유일한 이름으로 여러분 승리할 수 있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크리스찬이라고 말을 하지만 예수 이름은 압니다. 그러나 그리스도를 모르기 때문에 흑암을 꺾을 줄 모르고 무엇을 어떻게 왜 해야 하는지를 모르고 열심으로 또 특심으로 지극정성으로 종교성을 가지고 진정한 복음을 깨닫지 못하고 옥매인 신앙생활을 한다 하는 겁니다. 하나님한테 얻어 맞을까 봐, 혼날까 봐, 두려움으로. 그래서 종교생활은 참 생명이 없는 겁니다. 또 방황하고 갈등하게 되고 계속 한계에 부딪혀서 무너지고, 이로 어떠한 경향이 일어나냐, 인본주의 또 세속주의가 일어나는 모습을 갖게 됩니다. 우리는 참된 신앙 고백으로 여호와의 망대를 세워서 나를 살리고 현장을 살리는 증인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잠언서 18장 16절에 여호와의 이름은 견고한 망대라. 의인은 그리로 달려간다 그랬죠. 제일 중요한 건 뭐냐? 그리로 달려간다. 어디로 달려가요? 하나님 앞으로. 성전으로. 우리가 하나님 앞으로 달려가는 거예요. 그래서 뭘 한다고요? 안전함을 얻는다.
모든 두려움에서 염려에서 근심에서 하나님 앞에 와서 안전함을 얻는 겁니다. 서론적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모르면 첫째, 사단의 노예이다. 그래서 우리가 요한복음 8장 44절 다 알죠. 너희 너희 아비 마귀에게서 났으니 저희 아비 욕심을 저희도 행하고자 하느냐. 지금 우리가 자체적으로 욕심을 부리는 것이 욕심을 가지고 있다는 자체가 노예라는 거예요. 이 욕심 때문에 범죄하고 욕심 때문에 갖가지 문제를 일으키고 또 속이고 훼방하고 사기치는 모습 볼 수가 있죠. 두 번째는 사탄의 노예는 세상 지식으로 각인된 자이다. 사탄의 노예는 하나님 것이 없어요. 세상 것으로, 세상 지식으로 각인된 것입니다. 빌립보서 3장 8절에 보면 또한 모든 것을 해로 여김은 내 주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기 때문이라. 내가 그를 위하여 모든 것을 잊어버리고 배설물로 여김은 사도 바울의 고백이죠. 예수 그리스도를 알고 자기가 가지고 있는 모든 지위, 배경, 또 그 가지고 있는 지식 다 배설물로 여기고 오직이 되었던 사도 바울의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2장 8절에 보면 누가 철학과 헛된 속임수로 너희를 사로잡을까 주의하라. 이것은 사람의 전통과 세상의 초등 학문을 따름이요 그리스도를 따름이 아니니라. 그래서 세상 따라가면 그리스도를 따름이 아니다. 여러분 세상 생각하고 인간의 머리를 돌리고 하나님 앞에 내 신앙생활 하려고 그러면 이것이 세상을 따르는 것이지 그리스도를 따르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는 깨어서 기도하면서 분명하게 분별해야 됩니다. 내가 그리스도를 따라가는 것은 오직 한 길입니다. 세속적인 지식으로 우리가 믿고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 말씀 따라가는 하나님의 사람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 따라가는 사람은 하나님의 잃어버렸던 형상을 다시 찾아오는 거예요. 잊어버렸던 인성을 다시 찾아오는 것입니다. 또 세 번째는 다른 것에 집착한다. 히브리서 13장 9절에 보면 여러 가지 다른 교훈에 끌리지 마라. 마음은 은혜로서 굳게 함이 아름답고 음식으로서 할 것이 아니니 음식으로 말미암아 행하는 자는 유익을 얻지 못하리.
아멘.
그래서 음식으로 인해서 유익을 얻지 못하였다는 것은 우리가 이것은 육에 속한 삶으로 인간 생각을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다른 것에, 눈에 보이는 것에 집착합니다. 그러나 영의 사람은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에 집착해야 돼요.
그러면 반드시 자신을 살리고 주위를 살리고 가정과 가문과 후대를 살리는 산 역사가 일어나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다른 교훈에 그 마음을 빼앗기면 안 된다. 마음은 은혜로서 굳게 함이 아름답다 그랬어요. 여러분, 이제 정말로 시작해야 하는 우리 2024년입니다. 정신을 바짝 차리고 우리가 망대를 세워라고 자꾸 얘기하는데 정말 세상에 어떠한 것보다 내 머리에는 의의 면류관, 구원의 투구를 쓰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길로 인도받는 모든 성도가 되어져야 되겠습니다.
아멘.
본론적으로 예수 그리스도는 길이다. 길은 선지자죠. 요한복음 14장 6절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 그랬어요. 그래서 첫째는 뭐라 그랬습니까? 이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 만나는 길이다.
아멘.
예수 그리스도만 하나님 만나는 길입니다.
아멘.
두 번째는 여러분이 합니다. 시작.
예수 그리스도는 생명을 얻는 길이다.
예, 생명을 얻는 길입니다.
아멘.
다른 이로서는 절대 생명을 얻을 수가 없습니다.
아멘.
그래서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고 말하는 거예요. 여러분, 생명 가진 자는 그리스도가 제대로 보여요. 생명 가진 자는 말씀을 제대로 따라 쫓아가요. 생명 있는 자는 말씀에 그냥 아멘하게 되어져 있습니다.
아멘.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는 생명을 얻게 되고 예수 그리스도는 구원 얻는 길이다.
아멘.
사도행전 4장 12절에 다 같이 다른 이로서는 구원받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라 하였더라. 네, 여러분, 지금 이름을 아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모르는데요. 많은 사람 중에서 수백 명이 모인 중에서 심상인 그러면 네 그러고 대답해요. 아니까 다른 사람은 그 이름 모르니까 대답 못해. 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아는 사람은요, 그 이름을 제대로 알고 있는 사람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하면 하나님 눈이 번쩍 떠요. 왜? 이게 하나님과 소통하는 키니까. 하나님 자녀만 부를 수 있는 이름이니까. 여러분이 자녀가 자녀의 이름, 자녀의 목소리도 알죠? 그래서 많은 사람 중에 막 그래도 그 엄마는 알아요. 엄마는 바로 뒤돌아보고 그 자녀를 찾아요.
희한한 게 뭐냐, 많은 학생들이 우르르 몰려나와도 자기 자식은 눈에 탁 들어와. 이게 뭡니까? 하나님이 만물을 지으신 하나님께서 그 이름을 아는 자를 아신다는 거예요. 그 이름, 오늘도 이름 부르고 있다는 것에 얼마나 감사한지 여러분 찾아내야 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또 네 번째, 예수 그리스도는 멸망하지 않는 길이다. 왜? 우리가 요한복음 3장 16절에 보면 이는 뭐라 했어요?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멸망이 끝났단 말이에요. 근데 왜 우리는 두려워할까요? 이게 확실하게 믿질 못해서 그래요. 멸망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어요. 멸망하지 않게 하시려고. 이는 저를 믿어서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또 예수 그리스도는 자녀의 특권을 받은 길이다. 요한복음 1장 12절 14절 영접하는 자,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어요. 받으셨습니까? 그 권세 가지고 있습니까? 그 권세 가지고 있으면 흔들리지 말아야 돼요. 그 권세 가지고 있으면 여러분 살아나야 돼요. 그 권세 가지고 있으면 가정을 살려야 돼요. 자녀들을 살려야 돼요. 지역을 살리고 우리 나라를 살리고 세계 복음화를 이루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자녀의 특권을 받았어요. 또 예수 그리스도는 여러분 제일 좋아하는 응답받는 길이다. 마태복음 6장 33절에 보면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 나라와 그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먼저 그 나라와 그 의. 이거 뭐냐, 우리가 먼저 그 나라를 바라보면 하나님 나라가 내가 되어야 돼요. 그리고 하나님의 의가 내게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이루어져야 돼요. 하나님의 의가 내 안에 있으면 악을 물리치게 돼 있어요. 모든 죄를 끊어내게 돼 있어요. 모든 악행을 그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에게 더하시리라. 자, 일곱 번째, 예수 그리스도는 인간의 모든 문제를 해결받는 길이다. 요한복음 19장 3절 다 이루었다. 예수님께서 독생자에게 주신 모든 사역을 다 이루시고 죄 문제를 다 해결하시고 다 이루었다라고 고백을 하셨습니다.
그럼 두 번째로 예수 그리스도는 살리는 축복이다. 그러니까 이 사역이 뭐냐? 선지자 사역이라는 거예요. 제사장의 사역. 그래서 첫째는 예수 그리스도는 죄와 허물로 죽었던 너희를 살렸다.
아멘.
우리는 그때는 공중 권세 잡은 자를 우리가 쫓았다고 그랬어요. 세상 풍속을 따르고 공중 권세 잡은 자를 쫓았다 그래요. 쫓았다는 단어가 틀리죠. 쫓아가는 사람은 바빠요. 쫓아가는 사람은 정신없이 그것만 바라봐야 돼요. 누구만 바라봤다고? 사단만 바라봤다는 거예요. 사단 쫓아가기가 바빴다는 거예요. 이제 끌어낼 수 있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산 자는 더 이상 따라가지 않습니다. 쫓아가지 않습니다. 인간 생각하지 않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죄와 사망의 법에서 해방시키셨다.
아멘.
그러면 죄로 죽어야 될 우리를 살렸어요. 창세기 3장 15절에 다 죽어서 멸망해야 될 우리 인간에게 예수 그리스도는 예수 그리스도를 표상하는 가죽 옷을 입혔어요. 우리 인간에게. 그래서 여자의 후손이 바로 우리를 살리게 해놓고 사망에서 해방시키게 하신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는 이제 사망의 법의 노예가 아니라 해방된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아멘.
세 번째, 예수 그리스도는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 놓으셨다. 요한복음 5장 24절 다 같이 읽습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 말을 듣고 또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여러분, 사망에서 완전히 이사했습니다. 완전히 옮겨 놓으셨습니다. 옮겨 놓아서 물가에 심은 나무로 우리를 옮겨 놓으셨어요.
아멘.
애굽에서 가나안 땅으로 옮겨 놓으셨어요.
아멘.
노예에서 자유하는 하나님의 자녀의 축복의 땅으로 옮겨 놓으셨습니다.
아멘.
이 축복을 알고 신앙생활을 바르게 해야 돼요. 그래서 우리는 이 말씀 안에서 우리에게 살리는 축복을 주셨어요. 예수 그리스도는 내 죄를 대속하신 구원의 주님이시라.
아멘.
마태복음 20장 28절 다 같이 읽습니다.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라. 갈라디아 1장 4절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곧 우리 아버지의 뜻을 따라 이 악한 세대에서 우리를 건지시려고 우리 죄를 대속하기 위하여 자기 몸을 주셨으니. 자, 분명히 대속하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어요.
아멘.
내 짐을 지시고 그 비참한 십자가 갈보리산을 오르셨어요. 침 뱉고 능욕당하고 멸시당하고 천대받으면서 무거운 짐을 지시고 그 십자가를 지시고 손수 올리셨어요. 우리 인간의 죄 문제를 십자가에서 해결하셨습니다. 이 축복을 알고 우리가 주님을 생각할 때마다 자만하지 말고 교만하지 말고 오만하지 말고 겸손한 마음으로 신앙생활해야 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다섯 번째, 예수 그리스도는 나를 위해 모든 죄악을 담당하신 분이시다. 이사야 53장 6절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갈 길로 갔거늘 여호와께서는 우리의 모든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 자, 내 짐, 죄짐을 옮겨 놓으시고 담당시키시니 얼마나 큰 은혜를 받은 하나님의 사람이에요. 왜 우리가 하나님의 큰 은혜를 받았냐? 한 가지 이유가 뭐냐? 그러면 어떻게 대답하겠어요? 이유가 뭘까요? 이 대답이 나와야 되는데, 우리가 하나님 형상으로 지음받은 존재이기 때문에 그만큼 사랑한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인간을 사랑해서 이 천지 만물을 다 너희들이 이거 보고 즐기고 누리면서 나를 따르라는 거죠. 예? 우리는 근데 세상에 빠져가지고 세상으로 나가고 이게 잘못된 거예요. 이제 주일날 어디 가는 사람들은 사표 내고 가세요. 어디 주일 안 지키려면 사표 내야 돼. 그죠? 하나님 말씀에 어기니까. 아주 이제 철두철미하게 좀 가야 돼. 아멘 안 하네. 오늘 2월 4일자로 아멘 했어요. 목양실에다 적어라 할 거예요. 일곱 번째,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를 모든 죄 가운데서 깨끗게 하신다. 요한일서 7장 그가 빛 가운데 계신 것 같이 우리도 빛 가운데 행하면 우리가 서로 사귐이 있고 그의 아들 예수의 피가 우리를 모든 죄에서 깨끗게 하실 것이요. 우리는 주의 이름으로 깨끗해집니다. 세 번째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왕이시다. 하나님의 아들이 나타나신 것은 마귀의 일을 멸하라 하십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은 사단의 역사를 굴복시킨다. 로마서 8장 20절 시작.
뭐 하나 안 되네. 피조물이 허무한데 굴복하는 것은 자기의 뜻이 아니요 오직 굴복해 하시는 이로 말미암음이라. 또 로마서 16장 20절 평강의 하나님께서 속히 사단을 너희 발 아래서 상하게 하시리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제가 나를 빨리 바꾸라네. 내가 버티고 버텼는데 아마 일을 벌려야 될 것 같네. 새로워지라고. 이제 제가 막 오작동하는 거예요. 눌린 거 아니에요. 오작동에 계속. 자, 두 번째, 예수 그리스도는 이름은 운명을 바꿔주신다.
아멘.
안질뱅이가 일어났죠.
아멘.
운명이 바꿔졌죠. 그 한 가지 특징이 뭡니까? 성전 미문에 앉았다가. 하나님의 축복은 성전 미문에서 구걸하는 자도 축복하셨어요.
아멘.
성전의 중요성을 아시고 여러분 믿음 하나님 앞에 성전에 올라와 기도하기를 즐겨할 수 있기 바랍니다.
아멘.
이것이 운명이 바꿔지는 사람이에요. 자, 세 번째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은 모든 무릎을 꿇게 하신다.
아멘.
빌립보서 2장 10절 다 같이 하늘에 있는 자들과 땅에 있는 자들과 땅 아래에 있는 자들로 모든 무릎을 예수의 이름에 꿇게 하시고. 결국 통치는 하나님이 하시는데 결국 여기까지 이르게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모든 무릎을 꿇게 하시는, 사탄도 무릎 꿇게 하시고 우리 인간도 다 불신자도 무릎 꿇게 하시고 모든 우상 섬기는 자도 무릎 꿇을 수밖에 없어요.
아멘.
유일하신 하나님의 역사가 이 모든 것을 이루게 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네 번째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환경, 조건, 여건을 다스려라. 그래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다스려야 돼요. 하나님 축복하시고 우리 빚으시고 우리를 하나님 형상으로 지으시고 땅에 있는 모든 것을 다스리라 그랬잖아요. 바다에 있는 모든 것도 다 다스리는. 그래서 우리는 어떤 사람이 제일 똑똑한 사람이냐, 자기를 다스리는데 자기 하나도 못 다스리는 존재들이에요. 우리가 늘 다스리고 이기는 하나님의 사람들 될 수 있기 바랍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권세를 사용하라. 오늘 마태복음 28장 16절 20절에 하늘과 땅의 권세를 내게 주셨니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아멘.
땅끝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아멘.
우리는 그 권세 사용해야 돼요. 여기에 주어진 7가지 축복이 있죠. 여러분 다 분리해 놓으시고 하나님 앞에 이 축복 가지고 다스리고 승리하는 하나님의 사람들 될 수 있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여섯 번째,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어두운 데서 벗어나 기이한 빛 가운데로 들어가게 하라 그랬어요.
아멘.
들어가라고 그랬죠. 베드로서 2장 9절 너희는 택한 족속이요 왕같은 제사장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건져내어 빛 가운데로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그래서 우리는 기이한 빛 가운데로, 자, 기이한 빛 가운데로 들어가면 여러분 어디 여행 가면 그 동굴에 들어가서 와, 와 하는데 하나님의 기이한 빛 가운데로 들어가면 와, 와 하고 말까요? 예? 기절초풍하겠죠. 예? 와, 예? 감탄사가 와. 예. 자, 여러분 은혜 받았어도 그 축복을 잘 실감하지 않는데 또 표현도 좀 서툴러 굉장히 많이. <laughs> 예. 하나님 아래서 축복 속에 들어갈 수 있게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아주 쉬운 설교예요. 기본적인 거 다 종합한 거예요. 기본적으로 이게 장착이 돼야 발사가 된다니까. 그죠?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것을 각인시키고 인식하고 항상 세상 사람에게 답을 줄 수 있는 기본적인 메시지로 붙잡고 나갈 수 있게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일곱 번째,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모든 것을 이기는 하나님의 사람이다.
아멘.
계시록 2장 7절 시작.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이기는 그에게는 내가 하나님의 낙원에 있는 생명나무의 열매를 주어 먹게 하리라.
네.
아멘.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듣고 있어요.
아멘.
또 하나님 낙원에 있는 생명나무 열매를 먹습니까?
아멘.
오늘 교회 성전에 들어오면 육신으로 먹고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면 그 열매를 먹고 사는 거예요. 구원받은 하나님의 축복입니다.
아멘.
자, 요한일서 5장 4절.
무릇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마다 세상을 이기느니라. 세상을 이기는 승리는 이것이니 우리의 믿음이니라.
요한일서 5장 5절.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는 자가 아니면 세상을 이기는 자가 누구냐?
여러분 세상 이겼습니다.
아멘.
세상을 초월해야 돼요.
아멘.
인간 생각 초월하는 것입니다.
아멘.
내게 각인되어 있는 세상 생각들을 뽑아내어야 참된 자유를 누릴 수가 있습니다.
아멘.
그래서 결론적으로 왜 예수 그리스도이어야 하는가? 첫 번째,
성부 하나님의 작정이고 계획이다. 사람으로서는 해결할 수 없어서 창세기 3장 15절 여자의 후손으로 죄 문제를 해결하시고 인간의 모든 문제를 해결받게 하셨다. 요한복음 19장 30.
하나님의 작정이죠.
아멘.
하나님의 작정은 변하지 않아요. 그리고 그 뜻대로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이 작정을 허물 자는 아무도 없습니다.
아멘.
그 하나님 작정 속에 나는 이렇게 하나님의 통치 속에 내가 있음을 감사하고 그 안에서 감사하는 하나님의 사람들 될 수 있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
두 번째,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었고 구원받게 하셨다.
아멘.
로마서 5장 10절.
곧 우리가 원수 되었을 때 그의 아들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었은즉 화목하게 된 자녀로서는 더욱 그의 살아나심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을 것이니라.
하나님과 화목된 자의 증거는 구원받은 증거입니다.
아멘.
하나님의 구원은 오확신을 갖고 있어요.
아멘.
나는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이다.
아멘.
그래서 예수, 그것도 그냥 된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이 문제를 해결하시고 부활하셔서 사망의 문제까지 해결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라. 이 사실을 분명하게 알아야 합니다.
아멘. 아멘.
그래서 우리는 구원받은 것이다. 여러분 지금 어렵고 힘들고 또 괴로운 일이 있어도 주님 안에서 다 해결받아야 할 문제, 그 문제 속에서 나를 갱신하고 하나님 앞에 더 가까이 나가는 축복이 임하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는 세 번째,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구원받는 길, 진리, 생명이다. 사도행전 4장 12절에 다른 이로서는 구원받을 수 없나니 천하 인간에 다른 이름을 주신 일이 없음이었더라. 아멘. 자, 그래서 우리는 길은 오직 하나밖에 없습니다.
아멘.
그래서 다른 이름을 아는 게 아니에요. 석가 이름, 마리아 이름 다 소용없어요.
지금도 뭐 엉뚱한 사람들이 교주 노릇하고 있고, 그 교주라는 사람들은 한 가지가 있어요. 호화로운 생활을 해요. 사람이 생각할 수 없는 명품으로 또 호화롭고 자기의 영화롭고 인간의 욕심, 탐심 그대로 가지고 자기 것으로만 채우고 있어요. 그러나 진리가 있는 이 길에는 자기 것을 채우지 않습니다. 오직 하나님께 영광이에요. 오직 하나님 찬양이에요. 정말 여호와를 경배하고 하나님 앞에서 코람데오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어려워도 힘이 들어도 괴로워도 이 길을 가다 보면 어느 날 가나안에 도착을 하듯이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응답의 역사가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네 번째 마지막 하이라이트입니다. 시작!
참된 감사는 모든 것을 회복시킨다.
네, 그래서 신앙의 절정은 참된 감사예요. 그래서 골로새서 3장 17절 또 무엇을 하든지 말에나 일에나 다 주의 이름으로 하고 그를 힘입어 하나님께 감사하라. 자, 결론적으로 우리는 감사하면 모든 병이 떠나가고 모든 질고가 떠나가고 모든 시험, 방황 갈등 다 떠나갑니다.
아멘. 아멘. 아멘.
오늘 감사의 문을 열 수 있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그리고 주 안에서 늘 기뻐하며 감사할 수 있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은 신앙 고백이다. 다시 한번 기억하게 하시고 오늘 주어진 말씀들이 각인되어서 자신을 살리고 가정과 가문을 살리고 후대를 살리고 지역 살리는 전도자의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하나님의 영이 함께 하심에 모든 것을 인도하시고 주관하심을 믿사올 때 살아 역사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합나이다. 아멘.